안녕하세요. 오늘나래입니다. 제가 지난 편에 이어서 오늘 선보이는 태국여행 이 탄 이 영상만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환전, 마사지, 그리고 맛집 탈탈탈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게 너무 많으니까 빠르게 시작해볼게요. 고고! 우선은 환전부터 말씀드릴 건데요. 우선 나는 태국 가기 전에 미리 환전을 좀 해야겠다 하시는 분이라면 꿀팁 첫 번째, 주거래 은행 앱을 이용하시는 거예요. 앱에 들어가서 환전의 환율을 체크하고 가장 좋은 곳으로 그냥 미리 받고 있거든요. 뭐 공항에 가서라든지 은행에 가서 환전을 하시는 것보다 좋은 환율 우대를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만큼 환전을 요청한 다음에 어디에서 받을지 선택하셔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현지에 가서 환전하겠다 하시는 분들이면은요, 공항 안에 이미 머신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통해서 한국 원화를 넣어도요, 바트로 바로바로 바꿔주기 때문에 환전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태국 시내 안에서 급하게 내가 환전을 해야 된다 하실 때에는요, 슈퍼리치에서 바꾸시는 게 조금 더 나은 환율 우대를 해주더라고요. 필요하신 거는 여권이랑 돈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저의 꿀팁인데요. 트래블 월렛을 이용하는 겁니다. 어, 요거거든요. 유로라든지 달러, 뭐 바트, 총 십오 개국의 통화를 선택하셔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좋은 게 뭐냐면 거기에서 원하는 만큼만 충전을 하고 현지에서 그냥 수수료 없이 쓰실 수가 있어요. 수수료도 무시를 못 하잖아요. 근데 이 수수료를 제로로 쓰실 수가 있기 때문에 현지에서 그냥 신용카드처럼 쓰실 수도 있지만 에이티엠기에서 바로바로 출금도 가능합니다. 그냥 앱스토어 들어가셔서 트래블 월렛이라고 치시면 되고요. 나의 주거래 계좌 연동해 놓으시고 원하는 만큼만 충전해 놓으시면 그때그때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그 다음은 마사지입니다. 사실 태국은요, 어디서 받아도 뭐 so so 괜찮아요. 근데 제가 여기서 중요하게 보는 게 뭐냐면 얼마만큼 위생적인지, 그리고 약간 퇴폐업소는 아닌지 이런 부분들을 조금 중점적으로 보거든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예전에 승무원 할 때 같이 비행했던 친구들이랑 어 내가 이제 많이 갔던 데야 하고 데리고 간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중에 남자 승무원 하나가 있었는데 끝나고 나와서 하는 말이 이 차를 제안했다는 거예요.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조금 더 위생적이고 깨끗하고 잘 관리되어져 있고 조금 더 가격을 주더라도 그런 곳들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오아시스 스파입니다. 오아시스 스파는 사실 한국인 분들은 꽤 많이 아실 것 같은데 가격이 절대 저렴하지 않아요. 제가 두 시간 아로마 테라피 마사지 받았을 때 인당 가격이 한 십칠만 원 정도 됐었거든요. 결코 저렴하지는 않지만 굉장히 위생적이고 인스타 감성이 좀 흘러 넘치면서도 분위기 있는 또 그런 게 또 취저더라고요. 하나하나 다 개별 룸으로 되어져 있고요. 방 안에 다 개별적으로 샤워 시설이 갖춰져 있다 보니까 그것도 좋더라고요. 우선 서비스도 너무 친절했고요. 마사지의 강도도 딱 개별적으로 잘 맞춰주시니까 정말 만족스러운 곳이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바와스파 온 더 에잇이에요. 이전에 태국 여행을 갈 때 종종 갔었던 곳이거든요. 우선 굉장히 세련되고 예쁜 인테리어 당연히 가지고 있고요. 숲속 정원에 들어와 있는 것 같은 그런 무드를 가지고 있어서 럭셔리한 스파 한번 받고 싶은데 이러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은 오아시스 스파랑 비슷한데 아주 조금 더 저렴한 편이었습니다. 방콕 처음 가시는 분들에게는 무조건 추천하는 스파기 때문에 한 번쯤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성비 좋은 곳 중에서도 깨끗하고 깔끔하고 그런 스파 어디 없을까요? 하신다면 세 곳 추천드리겠습니다. 현지인들에게도 가성비가 좋아서 굉장히 요즘 핫한 곳이라고 하는데요. 첫 번째 릴렉싱 타임, 두 번째 플랜트 데이 스파, 그리고 세 번째 캄 인 더 시티입니다. 여기 세 곳은 태국인 현지인 친구가 추천을 해줬어요. 인테리어 분위기도 너무 괜찮고 마사지의 강도나 수준도 꽤 높은 편이고 바디 제품들도 직접 만드는 곳들이라고 하니까 나는 좀 가성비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 여기 세 곳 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태국 현지에서 마사지 조금 더 저렴하게 받으실 수 있는 꿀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고와비라고 하는 앱을 다운받으시는 거예요. 마사지나 뭐 뷰티, 네일, 헤어 이런 것들을 예약하실 수 있는 그런 앱인데요. 여기 들어가셔서 원하시는 스파를 검색하시고 확인을 하시면 이백, 삼백 바트라도 더 저렴하더라고요. 그리고 맛집. 아, 사실 제가 태국을, 그것도 방콕을 스무 번 넘게 다녀왔지 않겠습니까? 이름과 어떤 것들을 드실 수 있는지만 좀 빠르게 탁탁탁탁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요즘 너무너무 유명한 팁사마이예요. 팁사마이는 팟타이 맛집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요. 본점은 대기도 너무 많고요. 그거보다는 아이콘 시암 안에 있는 곳으로 가는 거 추천드립니다. 클래식 팟타이 드셔도 충분해요. 클래식 팟타이가 한 한화로 사천 원 정도 되거든요.
근데 괜히 가가지고 뭐 새우 좀 올라가 있고 뭐 요 계란으로 랩핑 되어져 있고 이것 때문에 만 육천 원, 거의 네 배 가격이 훅 오르더라고요. 그렇게 드시지 마시고 그냥 클래식 팟타이를 두 개 시키세요. 양이 적습니다. 오렌지 주스랑 같이 드시면 너무 맛있으니까 요 궁합으로 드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는 쏨분 시푸드입니다. 사실 쏨분은 제가 넣을까 말까 고민을 했어요. 맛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쏨분은 아, 한 번도 난 안 먹어봤다, 딱히 뭔가 없다 하실 때에는 쏨분이 여기저기 지점이 많거든요. 그렇게 드시기에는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홀리 슈림프예요. 조금 더 매콤하고 칼칼한 버전으로 드실 수가 있는데 주먹밥이랑 드시면 그냥 극락의 조합입니다. 여기는 꼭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통스미스입니다. 최근에 현지인들에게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곳이라고 해요. 태국식 보트 누들을 드실 수 있는 곳인데요. 비빔면이 훨씬 맛있더라고요. 비빔면을 드셨다? 그럼 무조건 드셔야 되는 게 바나나 튀김이에요. 사실 좀 바나나로 만든 무언가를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거는 예상한 맛을 그냥 한 번에 뒤집어 버리는, 진짜 인생에 한 번도 맛보지 못한 바나나 튀김을 드실 수가 있으니까 보트누들 먹었다? 무조건 바나나 튀김으로 마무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진짜 태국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곳, 프라나콘 방콕입니다. 여기는 카펠라 방콕 호텔 안에 있는 레스토랑이에요. 아침에는 조식을 하시고 점심부터는 일반식을 시켜 드실 수가 있는데요. 두 가지의 태국 지역에 따른 코스 요리를 맛보실 수가 있습니다. 단품 요리도 주문이 가능해요. 방콕 호텔 안에 있지만 가격이 생각보다 비싸지 않았어요. 그 짜오프라야강을 앞에서 쫙 보면서 먹는데 음식이 하나하나 다 맛있더라고요. 태국 음식이 먹다 보면 사실 다 거기서 거기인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쯤 가서 드셔보시면 오! 한 번도 못 먹어봤던 이런 맛이 있었구나. 정말 수준급의 태국 요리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 카펠라 방콕에 있는 프라나콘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코 리미티드라고 하는 곳이에요. 벨라몰 안에 있거든요. 진짜 핫하더라고요. 현지인들이 진짜 복작복작 복작했습니다. 분위기도 굉장히 힙하고 음식도 맛있었습니다. 가격이 조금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태국 현지인들 중에서도 약간 상위층이 즐기는 힙한 태국 음식점이기 때문에 한 번쯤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카페와 디저트 너무 많아요. 빠르게 갑니다. 팡차 아시죠? 여기는 요즘 너무 많이 가시는데 개인적으로는 애프터유보다는 제 취향이었어요. 밀크티 베이스의 빙수다 보니까 약간 단쓴 단쓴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로티 조합은 끝났습니다. 맛있으면 영 칼로리다. 그리고 카페 마들렌. 여기는 포시즌스 방콕 안에 있는 카페예요. 여기가 좋았던 게 기본적인 베이커리류가 다 맛있습니다. 크루아상 종류 같은 거 요런 거 진짜 다 맛있고요. petit 사이즈의 케이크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사이즈로 너무 비싸지 않게 다양하게 즐길 수가 있고요. 다 맛있어요. 그리고 너무나 많이 알고 계시는 맥도날드 콘파이. 이거는 사실 안 먹고 오면 안 되죠. 제가 태국 여행을 간다? 그러면은 그 전부터 두근두근 설레이는 게 바로 이 콘파이입니다. 정말 달달하면서도 그 톡톡 터지는 고소한 그 옥수수의 식감이 너무 맛있으니까 안 먹어봤다 하시는 분들 맥도날드 들어가셔서 콘파이부터 드시고 시작하세요. 그리고 그 다음은 현지인들 사이에서 굉장히 유명한 몬트 놈소드입니다. 어, 우선 밀크티나 음료, 우유 요런 것들이 굉장히 유명하고요. 식빵 위에다가 이것저것 잼류를 올려서 만든 토스트가 되게 유명해요. 되게 달짝지근하면서도 고소하고 뭔가 말할 수 없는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추천드리는 거 진저브레드 하우스예요. 여기가 원래 현지인들 사이에서도 좀 꽤 핫한데 망고 sticky rice를 맛볼 수 있습니다. 어, 이걸 왜 밥이랑 먹어 이러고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근데 이 진저브레드 하우스를 가시면 그거를 애프터눈 티처럼 대접받듯이 좀 예쁘고 럭셔리하게 드셔보실 수가 있어서 한 번쯤 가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토비스 브런치가 너무 맛있으니까 그 근처 가시는 분들은 토비스 한번 검색해서 가보시고요. 피더스톤이라고 하는 카페가 있어요. 힙하고 예쁜 음료를 드실 수가 있는 곳이에요. 얼음 하나하나에 그 꽃이라든지 잎사귀 이런 것들을 넣어가지고 같이 얼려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진짜 인스타 감성이 충만한 곳. 마지막으로 베이비바입니다. 브런치 카페기는 한데요. 무조건 뭐 이탈리안, 아메리칸 이런 건 아니고 밥도 같이 드실 수 있는 조금 특별한 곳이에요. 밥과 함께 다양한 칵테일들을 드실 수가 있고 분위기도 굉장히 좋은 곳이라서 친구들끼리 가는 여행에서는 사진 찍기에 아주 좋은 곳이 아닐까. 자, 마지막 바입니다. 적당히 힙하면서도 너무 시끄럽지는 않고 음, 술의 퀄리티는 맛있는 곳 위주로 추천드릴게요. 첫 번째 소셜 클럽 방콕입니다. 여기는 포시즌스 안에 있어요. 분위기는 당연히 너무 좋고요. 칵테일의 퀄리티도 수준급이었습니다. 음식들도 진짜 다 맛있어서 핑거 푸드와 뭔가 좀 간단하게 한잔하고 싶다, 그런 데 원하실 때 소셜 클럽 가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카펠라 방콕 안에 있는 스텔라 방콕입니다.
여기는 가격대가 좀 있어요. 확실히 소셜클럽에 비해서도 가격이 좀 비싸더라고요. 술도 너무 맛있고 음식도 맛있고 그리고 분위기 자체가 뭐 이미 끝났기 때문에 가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공공팔 바예요. 여기도 제 현지인 친구가 추천을 해줬는데 힙하다 하는 친구들 사이에 입소문 나 있는 바다 라고 하더라고요. 여기도 저는 다음에 가면은 꼭 한번 가볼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태국 여행 이 탄은 끝났습니다. 오늘 진짜 많은 거 소개해드렸어요. 환전, 맛집, 마사지 다양한 꿀팁 드렸으니까요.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쯤 꼭 눌러주시고요. 태국 여행 가시는 분들은 이 영상 참고하셔서 더욱더 즐거운 여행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오늘을 바꿔드릴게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